와일더스 첫 번째 일 tier는 메이입니다. 모든 컨텐츠에서 일 tier급 성능을 보이고요. 최소 컷은 신화 플러스의 십 강 그리고 챔피언 플러스까지 필수로 해주시면 됩니다. 십오 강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메이를 제일 먼저 해주시면 돼요. 특이한 건 메이가 스테이지에서는 그렇게 주력으로 쓰이진 않았는데 현재 반악deck이라고 해서 탈렘, 플루, 스모키, 카투, 메이를 쓰는 덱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테이지도 일 tier 메인 덱으로 자리매김을 했고요. 꿈새 같은 경우에는 필수지만 늪의 제왕, 오고, 늑대에서는 잘 쓰이지 않습니다. 다른 고점이 높은 덱이 있어요. 그리고 피브이피에서도 필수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완벽한 일 tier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에이론입니다. 스테이지 일 tier 그리고 피브이피에서도 일 tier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소컷은 신화 플러스의 전용무기 십 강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챔피언 플러스까지 찍어주셔야 됩니다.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에이론 덱만 완성하면은 스테이지에서는 에이론 덱밖에 안 쓰는 범접 불가한 일 tier였지만 현재는 씨씨 면역 스테이지가 등장함으로써 에디덱과 동급으로 취급을 하게 됐습니다. 피브이피에서도 필수라고 볼 수 있는데 뭐 많은 덱들이 있지만 가장 범용성이 좋은 거는 토란, 에이론, 다미안, 아든, 메이를 쓰는 덱입니다. 꿈새에서는 쓰이지 않아요. 자, 다음으로는 레미아입니다. 꿈새는 한 일 점 오 tier 정도, 스테이지에서는 이 tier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피브이피에서는 일 tier입니다. 이 친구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최소컷이 챔피언 플러스 십 강입니다. 신화 플러스 십 강으로는 끔살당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챔피언 플러스까지는 찍어주셔야 되고요. 스테이지에서는 어떤 경우에서 쓰냐면 에이론 덱을 쓰는데 적의 암살자가 있어서 뒷라인이 금방 녹아버릴 경우에는 캐롤을 빼고 레미아를 넣습니다. 꿈새에서는 오거, 네크로, 외눈 늑대에서 일 tier급 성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최상위권 랭커들도 요 꿈새 세 개에서는 레미아를 쓰는 편입니다. 쿠로거랑 보통 같이 쓰죠. 그리고 피브이피에서는 사이드가 뚫린 특정 맵에서 활용하시면 좋은데, 예를 들자면 이런 식으로 옆구리가 뚫려서 레미아가 바로 옆구리로 침투할 수 있는 맵이라던가 이런 맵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덱에서 레미아가 굉장히 좋아요. 자, 다음으로는 아든입니다. 스테이지 일 tier, PVP 일 tier고요. 최소 컷은 신화 플러스의 전용 장비 오 강은 해주셔야 쓸 수가 있고, 스테이지에서는 에이론 덱 필수 파츠로서 거의 고정으로 쓰이죠. 캐롤이 반고정이라면은 아든은 그냥 붙박이 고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피브이피에서도 필수입니다. 에이론 덱이랑 같이 쓰고요. 꿈새에서는 쓰이지 않아요. 자, 다음은 다미안입니다. 이 친구는 피브이피만 일 tier라서 넣었는데 최소 신화 플러스 오 강은 해주셔야 되고요. 특히 이 친구는 무조건 오 강은 해야 되는 게 오 강을 해야 광역heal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는 이 다미안을 스테이지에서 쓰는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쓰는 걸 발견하지 못했고요. 저도 쓰지 않습니다. 피브이피에서는 필수죠. 일, 이 힐러로 광역heal이 가능하고 꿈새에서는 안 쓰입니다. 다미안 같은 경우에는 PVP one tool 느낌이 강한데 이거는 휴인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휴인보다 다미안을 많이 쓰는 이유가 휴인 같은 경우에는 에스에스알 등급이기도 하고 전용 장비 십 강을 해야 성능을 보이는데, 다미안은 에스알 등급에 오 강만 해도 성능이 나오니까 다미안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다음으로는 울머스입니다. 스테이지 일 tier죠. 최소 신화 플러스는 찍어주셔야 되고요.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챔피언 플러스까지 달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스테이지가 쭉쭉 밀려요. 에이론덱 탱커로서 스테이지에서 쓸 수가 있고요. 피브이피에서는 진짜 지금은 쓰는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만약에 상대방 방덱에 울머스가 있다? 그러면 아, 개꿀이네, 꽁승이네 이런 느낌으로 피브이피에선 진짜 안 좋고요. 꿈새에서는 안 들어갑니다. 한마디로 스테이지 one tool인 영웅이다. 자, 다음은 그레이브본 일 tier 토란입니다. 피브이피는 일 tier, 꿈새에서도 이 tier, 스테이지에서는 거의 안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최소컷은 신화 플러스의 전용 장비 오 강이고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스테이지에서는 안 씁니다. 옛날에는 썼는데 지금은 아예 안 쓰고요. 피브이피에서는 필수입니다. 그냥 전부 다 들어가요. 토란이. 토란 혼자 남았는데 궁 맞고 다섯 명 다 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피브이피에서는 토란은 그냥 범접할 수 없는 일 tier 탱커고, 꿈새에서는 옛날에는 꿈새에서도 일 tier니까 이제 완벽한 일 tier다라고 했는데 지금은 순위권 덱에서 토란을 쓰는 덱이 거의 없습니다. 사라졌어요. 딱 유일하게 늪의 제왕 정도에서만 토란이 쓰이고 나머지 꿈새에서는 전부 다 안 쓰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PVP 일 황, 그냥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자, 다음은 캐롤이죠. 스테이지 일 tier고 피브이피는 이 tier 정도 되고요. 신화 플러스의 전용 장비 오 강은 필수로 해주셔야만 쓸 수가 있고요. 스테이지에서는 에이론덱의 필수 parts로서 뭐 가끔 교체가 되기도 하지만 그냥 반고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피브이피에서는 뭐 챔레나에서 쓸만한 정도, 꿈새에서는 아예 안 쓰입니다. 자, 그레이브본은 여기까지예요. 뭐 딱히 일 tier라고 불릴만한 친구가 없는 것 같고, 트라이브 일 tier 에디입니다. 스테이지 일 tier, 꿈새 한 일 점 오 tier 정도, 그리고 피브이피는 이 tier입니다. 최소컷은 신화 플러스에 십 강을 찍어야만 쓸 수가 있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테이지에서 에디 덱은 이제 필수입니다. 안탄, 부루, 에디, 스모키, 카이 이렇게 국민 덱으로 많이들 쓰고 계시고, 피브이피에서는 챔레나에서는 쓸만하고요. 메인 덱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꿈새에서는 늪의 제왕 알파베어에서만 높은 성능을 보이고 있어요. 어쨌든 스테이지, 꿈새, PVP 다 쓰이니까 당연히 키우셔야 되는 캐릭터입니다. 자, 다음은 카이입니다. 뭐 컨텐츠 가리는 거 없이 모든 종류의 컨텐츠에서 다 쓰이고요. 최소컷은 없지만 챔피언 플러스 오 강까지 해주셔야만 합니다. 스테이지에서는 에디덱의 필수 parts로서 들어가고, 피브이피에서는 그냥 무난하게 서포터 비는 곳에 들어가면은 다 쓸만하고요. 꿈의 세계에서는 크리스탈, 알파베어, 외눈 늑대, 스카이클롭 이 네 가지에서 일 tier deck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모키입니다. 스테이지 꿈의 세계에서 쓰이는데 이 두 가지에서 압도적인 일왕입니다. 등급 상관없이 고루고루 쓸만하고요. 챔피언 플러스 팔 강까지 찍으셔서 급속을 최대한으로 땡겨주세요. 스테이지에서는 에드덱의 필수 파츠로서 고정적으로 들어가고 에이론 덱에도 로안을 빼고 들어가도 될 만큼 그냥 스테이지에서는 일왕이고 피브이피에서는 안 쓰입니다. 피브이피에서 이 친구는 거의 못 쓴다고 보시면 되고요. 꿈의 세계에서는 알파베어, 늪의 제왕, 크리스탈에서 일 tier deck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샤키르입니다. 꿈새 일 점 오 tier 정도, 그리고 피브이피는 이 tier입니다. 최소 컷은 신화 플러스에 십 강을 찍으셔야 되고요. 스테이지에서는 그냥 아예 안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피브이피에서는 챔레나에서만 쓰입니다. 그냥 tribe deck 구성할 때 샤키르를 넣어주는 편이고, 꿈의 세계에서는 네크로, 외눈늑대, 오거에서 일 점 오 tier deck 정도로 쓰이고들 하는데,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 샤키르가 들어간 덱 말고 대체 덱이 존재하기 때문에 칼라 스모키를 일단 wishlist에 넣고 챔피언 플러스를 찍고 나서 샤키르를 뽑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다음으로는 칼라입니다. 그냥 꿈새의 신이죠. 최소 신화 플러스 오 강에 챔피언 플러스까지 찍어주셔야 되고요. 스테이지에서는 안 쓴다고 생각하면 되고 피브이피도 안 쓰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가끔 챔레나 덱 구성할 때 샤키르랑 같이 묶어서 쓰는 경우도 있는데 뭐 그러한 경우 말고는 안 쓰이고, 꿈의 세계에서는 그냥 신입니다. 안 들어가는 덱이 없어요. 모든 꿈의 세계 고점 덱에 칼라가 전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칼라는 반드시 챔프를 찍어주셔야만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레오프론 신규 캐릭이죠. 신밧드입니다. 꿈의 세계에서 한 일 점 오 tier 정도 하는 것 같고 최소 신화 플러스에 십 강, 챔피언 플러스까지 달려주셔야 되며 스테이지에서는 쓰이지 않고요. 피브이피에서는 뭐 챔레나에 베라, 신밧드, 뭐 레미아 뭐 이런 식으로 구성해서 가끔 쓰는 정도, 그거 말고는 없어요. 꿈의 세계에서 외눈늑대, 오거, 네크로드래곤에서 일 tier 고점 덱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덱 구성 같은 경우에는 외눈늑대, 오거 같은 경우에는 칼라, 카투, 크루거, 카이, 신밧드 써주시면 되고요. 네크로 같은 경우에는 크루거를 빼고 메이를 넣으셔서 고점 덱을 구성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레오프론으로 또 넣을만한 게 그나마 베라? 피브이피가 완전 극한의 일 tier이기 때문에 넣었고요. 최소 신화 플러스에 십 강까지 찍어주셔야 되고요. 챔플까지 달려주시면 됩니다. 스테이지에서는 안 쓰이고요. 피브이피에서는 그냥 메인 공덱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플루, 메이, 베라, 다미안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공덱을 구성하셔서 뚫으시면 되고요. 꿈의 세계에서는 안 쓰입니다. 다음으로 로안입니다. 스테이지, 피브이피에서 쓰이고요. 그냥 다 이 tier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소 컷도 딱히 없어서 그냥 뜨는 대로 써주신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스테이지에서는 에이론덱, 피브이피에서는 챔레나, 꿈의 세계에서는 아예 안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스테이지나 피브이피나 그냥 무난한 성능을 보이기 때문에 집어 넣었습니다. 이 친구 말고는 레오프론에서 이제 더 이상 넣을 만한 친구들이 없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신규 쿠폰 나온 거 제가 댓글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거 에픽 뽑기 열 장 주거든요. 꼭 쓰시길 바랍니다. 안녕.